여러분은 종교를 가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종교를 통해 영적 해방과 자유를 누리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그 종교의 진정한 목적을 잃어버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오래되고 부자연스러운 제도 종교의 프레임을 넘어서야 할 때가 됐습니다. 영적 독립을 이루어 각자가 영적 독립자로서 우뚝 서서 살아가야 할 때가 무르익었습니다. 여러분이 크리스천이라면 참된 자유 크리스천으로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인이든 집단이든 나라든 자라고 성장하다 보면 점차 독립과 자율성, 더 많은 자유와 주체성을 추구하게 됩니다. 마치 한 사람이 사춘기와 20대를 거쳐 자라나며 경제적 독립과 정신적 독립을 이루고 나아가 새로운 가정 공동체를 이루려는 것처럼 몸과 마음과 영으로 이루어진 사람은 영적 개체로서 독립을 이루려는 열망이 있습니다. 이번 3.1절을 맞아 1919년 한반도 전역에서 정치, 경제, 문화적 독립과 자율성을 염원하며 애국 활동이 일어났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영혼을 위해 영적 독립을 외쳐야 할 때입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제한하며 구속하는 각종 종교의 도그마적 억압과 굴레들을 벗어나 새로운 영적 독립을 이루어 영혼의 해방과 자유를 선포하는 시기가 되기를 빕니다. 이제 영혼의 속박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맞이할 때입니다. 다 함께 종교적 해방과 영적 독립을 선언합시다. 영적 독립 만세! 자유 크리스천 만세!